수가 없지 지금.
어, 근데 좀 루, 루즈해져가지고 분위기가 차도 막히고 그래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대균입니다. 오늘은 우리 김대균어학원 토익 고득점 애제자와 드라이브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기대하는 미녀가 아니지만 훈남입니다. 훈남. 어이, 잘생겼어요. 똑똑하고. 그래서 오늘 재밌게 영어, 토익 등등. 이 친구가 고등학생인데 어, 성인을 가르쳐요. 가끔 이제 어, 아주 재밌게 효과적으로 이렇게 그 선배 형들을 토익이나 이런 분야를 잘 가르치는 일도 합니다. 또 이제 좋은 대학을 또 갈 거예요. 맞지? 응?
아, 그럼요.
어, 맞아. 그래서 아주 훌륭한 친구라 어, 또 토익도 거의 그 만점에 가까운 점수가 나오는 친구입니다. 확실히 구백 점 넘지.
아, 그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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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사람들이 오해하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 그래도 항상 컨텐츠는 내용 있게 나가야 돼서 요즘에 이제 토익 그 신간 교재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우리 썸네일로 했던 믿고 보는 갓대균의 토익 실전 천이백 제, 그리고 음 이제 파트 세븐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많이 많이 홍보도 하고 부탁도 드리고 그랬죠. 좀 좋은 의견 달라고. 그래서 의견도 유튜브에서 많이 왔어요. 그래서 너무 고맙고, 또 이 친구도 또 이 젊은 감각으로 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감사하죠. 중요한 게 뭐냐, 여러분이 안 오는 건데 이따가 다시 보기 많이 하는 거 알아요. 이따가 많이 봐주시거든. 그래 고맙지. 각도를 약간 더 이렇게 요런 정도?
아, 네네.
음, 그 정도도 괜찮지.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유튜브에 올렸지만 제 차를 어떤 아저씨가 그냥 뒤에서 차선을 위반하면서 확 긁고 가가지고 그 지금 보험에 든 가운데서 어, 차를 지금 맡기고 어, 지금 차를 빌려서 그쪽에서 이제 빌려준 차로 지금 운전하고 있습니다.
박아버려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지금 아, 이제 토요반 강의하고 나서 토요일 날 네 시간 강의하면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이제 토요일 날 또 재밌게 또 오늘은 스피커를 하나 또 비싼 거 뱅앤올룹슨을 우리 학원에 설치했습니다.
음,
그래서 아프리카 티비 보면 음악도 이제 들어볼 수 있고, 직접 들어봐야 알아요. 우리 수강생이 감동을 했는데, 하, 또 젊은 친구들은 아이폰도 꽤 쓰대. 그래서 아이폰이랑 뱅앤올룹슨이 호환이 잘 돼서 자기가 탁 음악 좋아하는 거 틀어보고 감동을 했어요. 음.
그 저 그냥 우리끼리 잘 놀아도 되니까 토익을 학생 입장에서 효과적으로 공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 같아? 얘기 좀 해보면. 음.
아, 토익이라.
음. 요즘은 이제 토익 스피킹이나 오픽도 공부하는 친구예요.
음,
예.
네, 요즘은 말하기 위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음, 음. 기본 토익 점수는 나왔어, 요즘. 그래서.
사실 일단 토익 고득점을 막기 위해서는 먼저 듣기가 제일 관건인 것 같아요. 대부분 듣기를 올리기가 점수 올리기가 훨씬 쉽고 저 뭐지?
음,
리딩 쪽 파트를 점수 올리기 어려워서 네, 급점이 많이들 필요하시잖아요. 대부분.
음. 그 엘씨 뭐 웬만하면 만점 받을 방향을 잡으면 좋죠.
그러시면 뭐
그죠? 음,
네, 엘씨를 만점 받는 게 훨씬 빠릅니다.
음,
리딩 만점 받는 것보다.
그치. 주변에 그 만점 지망생들도 보면 알씨가 꼭 그 뭐 사백팔십오, 사백구십 계속 그러다가 코피 몇, 몇 번 터지고 만점 나오더라고. 사백구십오가 잘 안 나와요. 저기 또 이제 경찰 아저씨 있다. 음. 반갑죠. 음. 지금 계속 보는 거, 어, 이 차는 벤츠는 아니고요. <laughs> 어, 그래도 좋은 차예요. 네, 좋은 차입니다. 이제 한국 차, 이제 뭐 우리나라 차 잘 만들죠. 그래서 그리고 영어에 취미 붙인 게 어떤 때가 있었지? 그러니까 이제 계기가 있었을 거고, 뭐 지금 영어를 꽤 좋아하는 친구예요. 옆에 친구가.
음, 그러니까 이제 원래부터 좀 가르치는 걸 좀 좋아했었어요.
음,
그래서 일 학년 때도 수학으로 이제 멘토 멘티 그래서 선생님으로 활동도 하고 막 이상하게 발표도 좀 이렇게 잘하고 좀 가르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뿌듯함을 느끼고 제가 오히려 더 배우는 게 많은 거, 네, 것을 많이 느껴, 네, 느껴서
잘하고, 음, 어, 보람도 느끼고, 음,
이제 그러다가 외국 대학교를 준비하면서 영어를 공부하게 됐는데 하다 보니까 영어 공부를 이제 남들보다 많이 하고 영어만 했으니까 이제 또 더 잘하게 되니까 또 영어를 가르치는데 또 맛이 들고.
음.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영어 선생이 되고는 싶은데 좀 비전이 만만치 않으니까 이제 방향을 어, 다른 쪽으로 이제 그래도 현실적으로 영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분야로 이제 가는 거죠.
그쵸. 네.
그죠? 음. 어, 가라고.
뭐 나중에라도 영어 교수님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차 조심해야 돼요. 항상 그런 게 방송이 우선이 아니에요. 운전이 우선이야. 그게 되게 중요해. 까불다 사고 나면, 어우, 쟤, 쟤 봐라. 방관자야, 전부 다.
오, 역주.
저놈은 아주 나쁜 놈이야. 역주행하는 놈, 하여튼 교통신호 위반하는 놈들은 나쁜 놈들이야. 음. 나도 그럴걸. 차라리 요번에 내가 정신적 피해가 크다. 그래서 손해배상. 음, 시간도 낭비했다, 내가. 책 쓰는데 몇 시간을 니들이 피해를 줬냐. 내가 어떻게 하냐. 여기, 여기 좌회전을 못하게 하네, 얘네들이. 좌회전 자리를 안 주네. 우리 좌회전 해야 되는데. 아, 여기가 이렇게 좋은 거야. 좌회전 할 수 있으면 이제, 아, 주차가 가능해. 음. 우리 공부하러 가요. 근데 역사상, 야, 지금 유튜브도 우리가 구독자가 천이백 명인데 한 명도 안 보냐? <laughs> 지금 한 명도 안 보는 거 맞아? 응. 어이구, 그래도 괜찮아. 나중에 다시 보거든. 아, 여기가 주차장이야. 여기가. 보이지? 그리고 어디다 대냐 하면 이게 버스 주차장인데 우리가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아요. 좀 널널하게. 그지?
네.
어, 이렇게 하면 이제 얘도 좋고 나도, 나도 살짝 뒤에 뭐 요 정도면 이제 서로 피해 안 주겠지, 그지? 응. 됐어. 그러면은 이제 오묘하게 될 거야.
뭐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끌까요?
이거 자, 우리 어, 한, 한 친구 들어왔는데 채팅 참여 부탁해봐요. 채팅을 하시나 아니면 쑥스러워서 가시나. 채팅을 하면 좋겠는데. 음. 질문. 우리가 저 영어 쪽에 그래도 기본 전문가인데 어, 이런 방송을 하면 좀 즐겁게 여러분이 참여해 주셔야 우리도 힘이 나서, 음, 서로 대화를 하고 그렇죠. 그죠? 채팅 안 하시네. <laughs> 아, 오늘 그래도 저 토익 고득점 애제자랑 같이 드라이브 나왔습니다.
음.
이렇게 여러분 건전하게 놀거리도 많아요. 이 세상에. 꼭 주말이라고 이렇게 아, 외롭다. 어, 여자친구도 없는데 없으면 어때? 그냥 있는 대로 사는 거지. 자기가 있는 여건에서 즐겁게 사는 거고, 있으면 좋고 없어도 즐겁고 나 혼자 잘 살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재밌게 사시고 우리 김대균 토익킹, 김대균 어학원, 김대균 영포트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리고 이 친구도 이제 곧 미국, 아, 일본이나 우리나라 좋은 대학 가서 또 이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줄 친구니까 얼굴 익숙하시면 좋지. Hi, 반가워요. 여기 어떻게 알고 왔어요? 어.
아, 본토 영어. 그렇죠.
음, 이 본토 영어, 본토 영어 몇 개 가르쳐 줄게.
아, 본토 영어.
자, 그러면 우리 아까 했던 걸로 치면 No Mickey Mouse 이런 게 있어요. No Mickey Mouse는 제가 작년 십일월에 미국 가서 배운 영어인데 영어 공부 방식, 아, 예, 그것도 좋아요.
음, 너무 미키마우스.
오이, 반갑습니다. 그 이제 거기는 영화가 아주 발달한 곳이잖아요. 근데 미키마우스가 아니다. 그건 만화 속의 환상의 인물이 아니다. 이거는 어, 진짜 농담이 아니다. 이런 표현할 때 no kidding 개념으로 no Mickey Mouse 이런 표현이 있고, 학습법에 대해서 네가 좀 설명해 드려라. 음. 음.
<laughs>
<laughs> 그 왜 너 아까 했던 얘기 있잖아.
요?
저 친구 늦게 들어왔으니까 그 얘기 좀 해주면 돼.
어, 어, 어떤 학습, 영어 학습법이요?
어, 어.
아, 뭐, 나이대가 어떻게 되시는지도 모르겠고, 뭐, 외국으로 진양, 네, 진출하실 건지도 잘 모르겠지만, 사실 한국식 영어는 어쩔 수가 없죠.
음,
시험 보는 거기 때문에.
음.
근데 저는 speaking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해요. 그래서,
쉐도잉을 아까 그림자처럼 따라하기 말해.
네, 섀도우 이렇게 직접 들으면서,
어,
메, 뭐, 메타포? 메타포 말씀이신 것 같네요.
어, 어, No Mickey Mouse가 이제 그런 개념으로 쓰였어요, 실제.
No 미키 마우스.
음.
음,
음, 메타포가 비유적인 표현인데, 음. 그 친구 반가워. 우리 유튜브 좀 봐요? 김대균 유튜브 좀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냥 본토 영어 이 말에 어떻게 들어온 거야?
토익은 실제 영어 말하는 것과 달라, 에, 다릅니다. 달라요.
다르긴 다르죠. 그래도 해두면 좋아. 해두면.
그래도 어느 정도 표현이나 단어 같은 거에 있어서는 토익을 해두면 많이 도움이 되죠.
음, 음. 해두면 도움 많이 돼요.
이제 굴리기 발음은 또 따로 배워야 돼. 그 토익식 발음도 있지만.
영어 검색하니까 올라와서 들어본 거예요.
어, 그랬구나.
오.
반가워요. 우리 구독도 해주시고 그러면 재밌는 것도 많아요. 예, 검색해 보시면 좋은 표현도 많- 근데 저는 알아요. 저 김대균은 들어봤어.
음.
김대균 아니야. 김대균 요즘 친구 모르는 친구들도 좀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어, 나중에 네이버에서 김대균 검색해 주세요. 그러면 잘 나와요.
어, 아프리카 토익킹님.
오, 그것도 알아.
어, 그거 알면 뭐 다 아시는 거네.
야, 진짜 아프리카보다 더 원래 와이비엠에서도 유명했고 그랬는데 반갑습니다.
학원 운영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유, 반가워라.
음.
그래도 많이 봐주셨네. 반갑습니다. 삼성동에 김대균 학원 있고요. 어, 어, 이 친구 또 거기도 다니고 또 성적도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젠 토익은 초월해서 이제 speaking으로 넘어간 친구야.
요즘은 네.
그러니까 또 뭐 좀 지나면 만점 곧 나올 사람이고, 그렇죠? 또 이렇게 재밌게 사는 거야. 만나서 반가웠어요. 어, 또 종종 우리 방송 키는데 우리가 저도 숫자를 중요시해서 지금 십삼 분 오십일 초인데 speaking을 잘하려면 따라 읽기, 음, 음,
스피킹은 잘하려면 이제 그 쉐도잉이라고 해서 이제 테드나 유튜브에 보면은 이제 외국인들이 말하는 게 있어요. 이제 그냥 쉐도잉 치면 다 나와요. 영상 다 뜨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사람이 말하는 걸 듣고 그냥 내가 따라서 말하면 돼요.
음,
그럼 이제 원어민처럼 스럽게 말할 수 있어요. 그걸 계속 하다 보면은.
계속하다 보면 제가 한 가지 전에 했던 얘기인데 알려드리면 제가 이비에스 에프엠 김대균 토익킹을 하는 덕분에 아, 의정부 교도소 특강을 했어요.
예.
의정부 교도소 가서.
음.
근데 이십 대 초 남자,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거기 수감자죠. 수감자인데 너무 영어를 잘해. 너무 영어를. 그래서 그 어떻게 이렇게 연습을 잘했냐 그랬더니 벽 보고 연습했대. 벽 보고. 벽 보고 연습하고 중얼중얼 어, 미친 척하고 계속 떠들다가 도가 튀었다. 이것도 되게 중요한 참고 사항이니까요. 여러분 환경을 탓하지 마시고, 어, 그리고 쉐도잉이나 또 계속해서 모방, 언어는 모방이니까, 아, 그렇게 해서 뭐 처음에 전에 그 정종철 씨도 알죠? 그분이 개그맨, 아, 그 사람도 어, 아들의 말에 충격받았어요. 영어 유치원을 아이 이제 입학시키러 갔는데 거기 인터뷰를 학부모랑 외국인이랑 시키더래.
음.
그때 정종철 씨가 영어를 좀 못했더니 아이가 딱 한마디 했대요. 아빠 왜 이렇게 영어를 못해? <laughs> 그 말에 충격받아서 <laughs> 어, 이 친구가 그냥 레슬링 해설 그 소개하는 거 그냥 막 떠드는 걸 그냥 손 이해도 못하면서 그냥 그대로 흉내내는 연습부터 했대.
음,
그래서 그분 영어 어느 정도 해요. 어, 또 네가 좀 얘기 좀 해드려라. 음.
약간 뭐 계속 하라는 건 언제까지 하라는 거냐면 그건 모르죠. 영어는 언어라서 끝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삼 분짜리를 하루에 열 번에서 삼십 분씩 꾸준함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모든 거에 있어서 꾸준하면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지. 꾸준한 게 중요하죠.
네.
그리고 우리가 음,
한국식, 한국 문법식 단어 나열하기 영어하면 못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음,
그래도 자신 있게 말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신감이 진짜 중요하죠.
자신감이 중요하고 제가 그 우리 게스트 아프리카 게스트들의 얘기를 통합해 보면 뻔뻔해라. 틀려도 성의 있게 말하면 받아주잖아요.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은 아닌데 외국인이 와서 여기 종로 어떻게 갑니까?
음,
하면은 잘해주잖아. 우리 어, 저 사람이 우리말로 이렇게 애쓰는데 더 가르쳐주고 싶고 알려주고 싶 그런 가운데서 얘기하다 보면 그 사람도 좋고 나도 좋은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쑥스러워하지 말고 완벽하길 기대하지 말라. 그런 것도 되는 거죠. 그죠? 음.
그렇죠.
어, 예, 자신감. 예. 우리 이제 커피 마시러 가고 저 공부하러 가야 돼요. 토익 파트 세븐 교재 말로만 떠들면 안 되고. 음.
지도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이고.
예. 그럼요.
음,
돈 쓰세요. 내가 늘 하는 말, 돈 쓰는 만큼 잘 돼. 그, 돈 아끼려다가 오히려 별로 좀 이상한 게 돈을 쓸 땐 써야 돼요. 예를 들어 저도 뭐 아까 스피커 얘기도 했지만 스피커가 백만 원짜리 다르고 삼백만 원짜리 다르고 달라요.
그렇죠.
또 소리 들어봤지, 그지?
네, 어,
그 값이 그 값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 이제 어느 정도는 또 그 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음. 아니 뭐 장사한다고 생각하든 말든 상관은 없어. 근데 나도 고객이 어, 또 어느 정도 노력하는 만큼 또 주는 거는 있어요. 뭘 장사한다고 생각해. 늘 공짜로 먹든 지금 마음대로 해. 그거는 <laughs> 상관없어. 근데 공짜 너무 밝히지 마.
음,
나중에 어떻게 살라 그래. 그죠. 예. 그 근데 이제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또 쓰는 만큼 얻을 수 있는 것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투자하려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별로. 왜 우리 끌라 그러니까 막 들어오지? 미치겠다. 그지? <laughs> 그렇지. 지금 재밌어. 이 아프리카도 그렇고 어, 끌라 그러면 막 들어와.
음, 끌라 그러면 이제 막 들어가지고, 아,
그래서 아, 조금 더 해드릴까? 우리 이, 이, 이동하면서 합시다. 제가 파트 세븐 책을 써야 돼요. 파트 세븐 책을 써야 돼서 여기 풍경 좋은 데로 왔거든.
음.
그럼 가봅시다. 네가 문 열고 어, 또 나갔어?
어, 근데 다 나갔어요. 지금 두 명이면,
아까 돈 어쩌고 안에 나갔을 거야. 예, 그 친구.
네, 두 명이면
괜찮아, 괜찮아. 그 뭐, 그럴까? 오늘 그래, 요 정도 하고 그만할게요.
그만할까요? 네.
예. 어,
이제 이십 분도 안 하셨는데 방, 아, 이제 네, 나가야 돼가지고.
예, 저희가 그, 어, 시간 안배를 요번에 그 원고 마감이 되게 촉박해요. 그래서 그 파트 세븐 어, 어 그럴래?
아니면 선생님 하시고 제가 방송을 할까요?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되고 하여튼 뭐 일단 음,
아, 일단은 들고 한번 가볼게요.
어
음, 아니면 끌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쉽다. 아, 근데 지금 해서 더 할 말은 없고 나중에 있잖아. 나중에 우리 라이브 할 때 종종 있으니까 종종 그 와주세요. 지금 지금 들어갈 때는 약간 아 잠깐 나와서 저기 우리 풍경까지는 보여드리자. 고객 서비스 차원에서.
아, 네.
하도 아쉽다니까 아쉽다 하면 또 너무 섭섭해하면 그렇잖아.
<laughs> 네.
그지? 나가자, 나가자. 네. 잠깐만. 하다 봐.
어, 저 가방 좀 네, 꺼내겠습니다.
가방 들고. 응. 반가워요. 어. 아, 저 친구 그래도 아쉽다 아쉽다 하니까. 그렇지. 우리 친구들이 좀 많이 봐줘야지. 근데 여러분만을 위한 건 아니고, 어, 우리가 이렇게 좋은 데 왔어요. 저기 벚꽃 괜찮지 저기, 그지? 음. 차가 너무 밀려. 우리 이렇게 쓰자. 일로 와봐. 이리 와, 이리, 이리. 이쪽으로, 이쪽으로. 왜, 왜?
벌레, 벌레가 너무 많아.
벌레? 아예 벌레 신경 써.
어, 제가 벌레를 좀 무서워해서.
벌레 무서워해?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잠깐만, 잠깐만.
자, 어, 요렇게 하면은 이게 꽤 괜찮아.
어.
음, 그지, 그지? 네가 잘생겼나 봐. 연예계 쪽에 대학을 준비하니. 아니지, 그지?
아, 아닙니다. 저 외국대학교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국제, 국제 학부예요.
네, 국제학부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어를 네, 좋아해서.
그 영어 학부적이야. 붙어, 붙어, 이렇게.
어, 네.
아, 괜찮죠, 그죠? 어, 우리 김대균 토익킹 사랑하시고 이렇게 애제자도 토익 고득점 나오고 이제 더 출세할 친구예요. 그래서 또 아주 즐겁게 공부하고 있고 우리 방송 재밌는 거 많으니까 이 친구가 벌레를 무서워한대 지금. 아, 괜찮아, 괜찮아. 벌레는 어, 그렇지 뭐. 자, 요 정도 해서 어, 마무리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